안녕하세요. 씨영의 셀리입니다. 여러분, 이번 동영상은요, 진짜 쉬운 것 같으면서 은근히 헷갈리는 소유격 my, our, 우리 아들, 우리나라, my country, our country, my son, our son, 뭐가 맞는 거지? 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알고 계신 것 같죠? 이거 은근히 많이 틀리신다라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우리 아들이라고 할 때 영어에서는 our son 하지 않습니다. My son이라고 해야 돼요. 라는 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집이라고 할 때 our house 라고 하면 안 돼. my house라고 해야 해. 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차, our car 아니라 my car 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한국말로는 우리란 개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걸 고치기 위해서 my, my, my 하면서 많이 연습을 했었는데요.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남편이랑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고 하면서 자꾸 이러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이웃이랑 얘기를 하는데, 아, 저희 집 바로 저기예요. My house is right over there 하는데 옆에서 있다가 저희 husband이 our house 라고 고쳐주는 거예요. 뭐지? 어, our house? 하고 막 얘기를 하다가 어, 우리 아들도 그 학교 다니는데 my son goes to that school too. 옆에서 our son 고쳐주는 거예요. 아, our, our son 자꾸 이렇게 고쳐주게 돼서 어, 뭐지? 영어에서는 my라고 하라고 들었는데 왜 자꾸 our, our 그러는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저 혼자 있을 때에는 my son, my house 하고 얘기를 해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같이 소유를 하고 있는 공동 소유자와 함께 있을 경우에는 우리라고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our house, our son 하고 얘기를 하다가 저희 남편이 없이 혼자서 다른 분들과 얘기를 할 때에는 my house 하고 얘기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웃과 동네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아, 우리 여기 동네 너무 조용하지 않아요? 이런 얘기할 때 my neighborhood is very quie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상대방도 그 동네에 살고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our neighborhood 이라고 하셔야 돼요. Our neighbors, 우리 이웃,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제 동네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동네이기도 하고 저만의 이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웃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알려주지를 않고 그냥 우리가 아니라 my로 하는 거야 까지만 자꾸 배워가지고요. 실제로 상대방과 내가 공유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할 때, 같은 장소에서 얘기를 할 때마저 my라고 하면서 이기적으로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르셨죠? 이거 은근히 헷갈린다라니깐요. 이제부터는 공동 소유자와 함께 있다면 our로 바꿔 얘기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되게 쉬운 듯 하지만 말할 때마다 언뜻언뜻 많이들 틀리셔서 제가 늘 마음속으로 이거 언제 한번 알려드려야겠다, 확실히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했던, 어, 그 내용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네요. 아, 여러분 은근히 헷갈렸던 요 표현들도요, 어, 잘 정리해 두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Bye.